일일학습 1번 프린트 3번 문제 풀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8의 약수의 집합을 A라고 할 때 8의 약수의 집합을 A라고 한대요. A가 누군지 한번 구해볼까요? 그러면 집합 A는 자, 이렇게 집합기호 쓰고요. 8의 약수니까 1이랑 8이 있고요. 그 다음에 누구 있어요? 2, 4, 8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원소가 1, 2, 4, 8인 집합이에요. 집합 A의 원소는 1, 2, 4, 8. 네모 안에 자, 이 기호 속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요 기호는 속하지 않는다. 네. 그 기호를 한번 써봐라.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첫 번째 1번이요. 2는 A에 들어가 있나요? 아, 여기 있네요. 2가 들어가 있으니까 2는 집합 A에 속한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3은 들어가 있지 않죠. 3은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 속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요. 4는 들어가 있죠. 여기 4 들어가 있네요. 4. 그래서 얘는 속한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고 8도 들어가 있죠. 여기 8. 예, 그래서 8도 들어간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얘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기호 원소가 들어가 있다. 이 기호 원소가 들어갔지 않다. 요거고요. 이 기호의 앞에는 원소가 오셔야 되고요. 뒤에는 집합이 오시는 겁니다. 이렇게 앞에는 원소, 뒤에는 집합이고요. 우리가 뭐 조금 비교를 하자면 집합과 집합 사이에는 뭐를 써요? 집합 사이에서는 요 기호를 쓰시죠? 그래서 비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